수요 예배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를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저희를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수요 예배 소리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 뒷 배경이 조금 생경하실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장소는 저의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제 뒤쪽으로 이 책이 이렇게 꽂혀있는 서가 보일 것입니다. 이유는 지난 월요일부터 이번 한 주간 내내 본당 천정과 그리고 본당 내부 페인트 그리고 교회당 유리창 낡은 것들을 새롭게 수리하는 공사를 하기 때문에 본당을 쓸 수가 없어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 방에서 수요 예배 설교를 이렇게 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주일날 예배당에 오시면 완전히 새롭게 내부가 페인트 칠해지고 수리된 아주 깨끗해진 본당을 여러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믿음을 다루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여러분들 구약의 인물들의 믿음이 소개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을 제외하고는 모든 인물들의 믿음에 대하여 한 절 혹은 두 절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경우는 자그마치 6절에 걸쳐서 그의 일대기에 걸쳐서 믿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분들은 모세가 유대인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그러한 인물이기 때문에 조사를 해보면 아브라함도 아니고 다윗도 아니고 모세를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가장 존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히브리서 저자가 모세의 믿음을 6절에 걸쳐서 길게 설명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또 설명하는 분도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모세와 이 편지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 곧 유대인 출신 성도 간의 여러 가지 유사점 때문에 저는 히브리서 저자가 특별히 모세의 믿음을 집중해서 설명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출애굽을 하고 광야로 놓은 이스라엘 백성들, 조금만 어려움을 만나도 적극적으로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그리고 자신들이 떠나왔던 애굽 땅을 그리워하며 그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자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이 곧은 패역한 모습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출애굽 1세대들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다 광야에서 연단받다가 죽고 만 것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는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엑소더스, 영적인 출애굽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인해서 동족 유대인들에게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습니다. 이로 인하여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고 또 그 중에 일부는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러한 유혹을 받고 그러한 시도들이 일어납니다. 바로 이러한 처지에 있던 성도들의 흔들리는 믿음을 달려주고 그들에게 권면을 주기 위하여 쓴 편지가 히브리서입니다. 이런 점에서 바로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과 모세 간의 유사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점 때문에 모세에 대하여서 좀 더 집중적으로 다룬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세는 갈대 상자에 담긴 채 나일강을 떠내려가고 있다가 이것을 본 애굽 공주가 그를 바로 건져서 양자로 삼습니다. 이 이유 때문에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애굽 말로 물에서 건져냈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 삼음에 있어서 젖될 때까지 바로 이 아이를 양육할 여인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모세의 생모 요게벳이었습니다. 당시 아이가 젖을 떼는 시기는 보통 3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3살이 될 때까지 그의 생모 요게벳은 자신의 친아들 모세를 품에 안고 양육하면서 그의 민족적 정체성과 신앙을 깊이 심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젖을 떼고 궁궐로 데려가서 드디어 모세는 이제 신분적으로 애굽 공주의 아들이 되어서 궁궐에서 생활하면서 애굽의 최고의 학문으로 그렇게 양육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을 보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11장 24절에 보면 모세가 장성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장성하였다는 말은 정확하게 말하면 모세의 나이 40세 되던 그때를 가리킵니다. 그가 자신의 동족 히브리인들을 돌아보러 나갔다가 동족 히브리인이 애굽 감독관에 의해서 학대를 받는 것을 보고 분개하여 보는 사람이 없는 줄 알고 애굽 감독관을 쳐 죽입니다. 그리고 그의 시신을 그렇게 덮어서 그렇게 감춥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사실이 드러나게 되고 이 사실이 알려지자 애굽왕 바로는 모세를 잡아 죽이려 합니다. 여러분, 왜 바로가 모세를 잡아 죽이려 했을까요? 여러분, 모세는 신분적으로 애굽 공주의 양아들입니다. 소위 말하는 절대 권력층입니다. 그 당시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이 어느 일개인 한 사람을 죽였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살인죄로 적용을 받아 죽임당하는 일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애굽왕 바로는 모세를 죽이려 했을까요? 여러분, 이 실마리는 바로 이 애굽왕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알면 어느 정도 우리가 풀어낼 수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1장 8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새 왕. 바로 학자들에 의하면 이 새 왕은 애굽의 제18왕조 제18번째 왕조의 세 번째 왕이었던 투트모세 1세를 가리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이 설명을 위해서 우리는 제18왕조 3대 왕인 투트모세 1세의 가계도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투트모세 1세의 딸이 하셉수트 공주입니다. 바로 나일강에서 목욕을 하다가 갈대 상자에 떠내려오는 모세를 발견하고 양아들을 삼은 바로 그 애굽 공주가 하셉수트입니다. 그런데 이 투트모세 1세는 자녀를 둘 두었는데 하나는 하셉수트이고 또 하나는 배다른 이복동생 투트모세 2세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애굽의 왕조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신들의 이 절대 권력이 누수되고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철두철미하게 바로 근친 결혼을 시켰습니다. 같은 핏줄끼리 근친혼을 시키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애굽 왕가의 무덤을 발견하고 그 미라를 그렇게 점검해 보면 유독 유전병들이 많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근친혼을 시켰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투트모세 1세는 자신의 딸과 배다른 이복동생인 투트모세 2세를 결혼시킵니다. 그 사이에서 딸을 하나 낳지요. 그리고 투트모세 2세는 후궁 사이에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 이름이 투트모세 3세입니다. 자, 하셉수트는 자신의 친딸과 또 투트모세 3세를 결혼시킵니다. 그리고 아직 어리기 때문에 바로 이들을 대신하여서 섭정의 자리에 올라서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투트모세 3세는 그의 어떤 면에서는 어머니와 같은 하셉수트 공주의 어떤 그늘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셉수트 공주의 양자인 모세와 투트모세 3세 간에는 늘 라이벌 관계였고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셉수트가 죽고 모든 권력을 이 투트모세 3세가 잡으면서 본격적으로 모세를 몰아내려는 그러한 긴장관계가 펼치진 가운데서 바로 모세가 히브리 민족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애굽의 감독관을 쳐 죽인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의 반역, 역모로 몰아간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모세는 투트모세 3세에 의해서 반역자로 몰려서 목숨의 위협을 받자 바로 미디안으로 도망친 것입니다. 동족 구원에 대한 열심 때문에 모세는 참으로 많은 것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는 애굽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그 신분을 박탈당합니다. 그리고 공주의 아들로서 왕자로서 그동안 누렸던 수많은 영광과 부귀, 영화, 권세를 다 상실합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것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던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히브리서 11장 24절에 보면 믿음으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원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할 것은 히브리서 11장 26절의 말씀인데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자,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주목할 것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 민족을 위하여 받는 고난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 당시에 그의 나이 40세에 히브리 민족을 위하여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그가 분연히 일어났을 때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알았을까요? 당연히 몰랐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에 표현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이라는 표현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이사야 63장 8절로 9절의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치 아니하는 자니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의 사자로 그들을 구원하시며 라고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위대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천상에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 위에 있는 당신의 백성의 고통을 당신의 고통으로 함께 아파하시는, 체휼하시는 하나님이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그 환난과 고난에 함께 동참하시는 하나님이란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고난을 당신의 고난으로 여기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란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과 아픔으로 체휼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9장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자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예수님 나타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말씀하십니다.
사울은 단 한 번도 예수님을 직접 공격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사울을 향하여서 너는 나를 핍박하는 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 있는 당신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의 아픔과 고난에 동참하셔서 그들의 아픔과 고난과 눈물을 당신의 고난과 아픔과 눈물로 그대로 받으시는, 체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고난, 그리스도의 고난, 거기에 동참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바울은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자신이 당하는 고난을 골로새서 1장 24절을 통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의 백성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 바로 이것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능욕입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몸에 채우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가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에 우리가 함께 짐을 지고 함께 동참하는 것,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 몸에 채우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바로 능력을 우리가 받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기억해 주십니다. 자, 이제 모세가 왜 애굽 공주의 신분과 애굽의 부귀영화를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가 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것을 히브리서 11장 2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왜냐하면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 모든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고 그가 누렸던 모든 영화들을 다 포기하고 잃어버릴 수 있었던 그 결단도 바로 이것입니다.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모세가 바라본 상의 성격은 무엇일까요? 자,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우리는 모세가 바라봤던 그 상의 성격을 우리가 파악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히브리서 10장 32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빛을 받았다는 것은 빛 대신 우리 주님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빛 대신 주님 안에서 흑암을 벗어나서 그들이 생명과 영생을 얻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고난의 큰 싸움에 참여한 것을 생각하라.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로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그 당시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예수를 영접한 유대인들은 어마어마한 핍박과 환난과 손해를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고통과 어려움을 기쁘게 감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 앎이라. 이 땅의 것과는 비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놀라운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누리게 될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소유, 그것을 그들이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바로 이와 같은 장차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 땅에 잠시 있다가 사라질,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그것의 다수는 죄악의 바로 철곰에 빠지는, 죄를 더 짙게 만드는 그러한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와 쾌락들을 기꺼이 포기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능욕을 당하며 하나님의 백성 고난에 동참하는 그러한 일을 기꺼이 감당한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장차 주실 그 상을 바라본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히브리서 11장 27절을 다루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8장 29절은, 28절과 29절은 굉장히 중요한 바로 유월절 어린 양 사건과 그리고 홍해 사건인데 이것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에 애굽을 떠났다라는 이 표현에 대해서 이것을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 땅을 떠난 엑소더스, 출애굽 때로 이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기 2장 14절 보니까 모세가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리 탈로 되었도다. 바로 자신의 애굽 감독관을 쳐 죽이고 그 시신을 감춘 일이 발각되었을 때에 모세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모세가 두려워하여 가로되. 그렇다면 히브리서 11장 27절에 있는 말씀대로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여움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라는 것은 모세가 나이 40대 그때의 경험과는 바로 배치된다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일부의 사람들은 히브리서 11장 27절의 배경을 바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바로를 겁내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이끌고 출애굽한 바로 출애굽 사건을 가리키는 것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볼 수 없는 것은 뭐입니까? 바로 이 다음 절에 나오는 히브리서 11장 28절과 29절 말씀을 보면 출애굽 사건과 29절의 홍해 사건을 언급합니다. 따라서 말씀의 시간적인 흐름과 순서상 히브리서 11장 27절을 출애굽 때의 일로 이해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11장 27절의 이 말씀의 배경은 바로 모세의 나이 40세 때의 믿음으로 그가 행한 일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는 것이 옳습니다. 이 히브리서 11장 27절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모세는 무엇을 두려워하지 않았는가? 임금이, 바로왕이 자신을 반역자로 몰아갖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빼앗는 것, 빼앗기는 것에 대하여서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애굽을 떠나면 그가 공주의 아들로서 가지고 있는 모든 신분의 특권과 부귀 영화를 다 잃어버리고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기꺼이 그것을 포기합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히브리서 11장 27절 하반절이 보여주는 것처럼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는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마치 자기 옆에 함께 동행하시는 자신의 친구를 대하는 것 같은 그러한 심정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과 불신에 대하여 책망할 때, 특별히 모세를 공격하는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는 나와 얼굴을 마주 대면하면서 서로 교제하는 친구 같은 사이라고 모세를 두둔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모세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자처럼 그렇게 느끼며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가졌기 때문에 그와 같은 그가 결단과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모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보는 자처럼 그렇게 의지하고, 그래서 그 모든 환난과 핍박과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40세에 미디안으로 도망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나이 80세에 이르기까지 그 흑암 같은 보이지 않는 캄캄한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가 믿음을 지켰던 것은 바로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믿음으로 보는 것 같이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믿음의 인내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믿음 가운데 내 옆에 있고 나와 동행하시며 나를 붙드시는 바로 하나님으로 온전히 보는 자처럼 여기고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담대히 그렇게 믿음 가운데 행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7절에 걸쳐서 모세의 전반기 인생에 나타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며 그리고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상을 바라보는 가운데 이 애굽 땅에서 잠시 누리게 될 그 모든 화려함과 부귀영화를 기꺼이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능력을 받으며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의 자리에 동참하는 그의 믿음의 삶. 주님, 오늘도 우리가 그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편에 서며 주님의 백성 편에 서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